좋은 아침. 여행도 좋지만 너무 무리하지 말게. 오랜만이군. 요즘엔 어떻게 지내지? 분위기가 편해서 만족스러워. 지금까지 만나오면서 너의 행동 원칙과 처세술에 대해선 대강 알아두었지. 너의 선택은 믿을만해. 만물은 무에서 유로, 작은 것에서 큰 것으로 모두 순차적으로 이루어지는 법. 난 나이가 많을 뿐이지 젊은이가 뛰어난 꼴은 못 보는 꼰대가 아니야. 넌 사람을 안심시키는 능력이 있어. 얼마든지. 무슨 얘기를 하고 싶지? 옛날 일이라. 그럼 날을 잡아 찬찬히 얘기하겠군. 천년의 이야기는 짧게 끝낼 수 있는 얘기가 아니니 편하게 들으려면 좋은 차와 안락한 의자, 그리고 멋진 정원이 필요하겠어. <laughs> 농담이야. 여기면 족하니 같이 앉아서 천천히 얘기하자고. 나에 대해? 내 과거에 관심이 있을 줄은 몰랐군. 평범한 사람 눈에 재밌어 보이는 일은 내게 그저 일상의 일부일 뿐이니까. 갑자기 말을 꺼내자니 어디서부터 얘기할지 모르겠군. 내 이야기는 아주 길어서 오래 걸릴 텐데. 그래도 듣고 싶다면 같이 차 좀 마시며 얘기하지. 요 며칠 집 좀 꾸며볼까 생각 중이야. 여기 내 거처는 경관이 아름답고 장식도 세련돼서 아주 마음에 들거든. 자주 드나들며 신세도 많이 졌지. 그러고 보니 여기 선계에 힘 좀 써야겠군. 그리고 부담이 안 된다면 너에게 줄 선물을 더 찾아보고 싶어. 좋은 사람에겐 좋은 선물이 어울리는 법인데 너에게 어울리는 선물은 너무나도 적으니. 그래도 시간이 많아서 다행이야. 성급히 할 필요 없지. 이제 바위신은 아니지만 그래도 리월에서 오래 지낸 사람이잖나. 나도 나만의 예의가 있으니 편하게 받아주기만 하면 돼. 응했으니 됐군. 너에게서 많은 걸 봤어. 시간은 무궁하고 자유로운 인생은 굳건하며 맑은 마음에서 오는 법이지. 이렇게 너와 지내는 건 실로 떠들썩하고 유쾌한 일이야. 고맙네, 친구. 그럼 내일 보지. 밤이 깊었으니 일찍 쉬자고. 좋은 꿈 꿔.